자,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현재 숲에서 야간 방송 진행 중이고요. 오월 삼십일자 MLB, 어, 네 경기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이제 뭐 팀 이동하는 팀들도 되게 많고 해가지고 음, 좀 휴식을 가지는 팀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어, 네 경기밖에 없습니다. 그 중에 필라델피아는 더블헤더 치르고, 어, 일 차전 경기 가지고 왔고, 그리고 나머지 세 경기도 어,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이제 저희가, 음, 또 한 조합 잘 챙겨갔죠. 어, 템파베이 언더랑 밀워키 승 잘 들고 갔고, 어, 필라 승을 어제 라이브에서 일 순위로 알려드렸는데 이게 우치가 나갔고, 어, 진행을 안 하고요. 그리고 피츠도 뭐 역배, 어, 프레는 뭐 완전 핵푸근했고, 샌디가 너무 아쉬웠어요. 경기력이 와 진짜 그냥 최악인 거 다 나왔거든요. 폭투로 점수죠, 마차도, 어, 수비 실책 나와, 음, 뭐 그리고 뭐 불펜 무너져, 안 좋은 건 다 나와서 경기력이 여러모로 레전드였던, 어, 여전, 에, 레전드였던 경기. 그래서 샌디 한 폴 조금 아쉬웠다. 하지만 어제, 어, 그래도 메인 한 조합 챙겨갔고요. 그리고, 어, 전체적으로 좀 잘 봤어요. 음, 어제 엠엘비도 거의 프렌데이였죠. 뭐 정배 뜬 팀들도 거의 다 일 점 차 승부가 좀 많았고, 어, 뭐 샌디, 텍사스, 미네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, 음, 캔자스랑 피츠 역배 받고 휴스턴 받고 언오버 추천 라인은 다 맞췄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오늘 경기도 한번, 어, 경기 수가 적지만, 어, 두 조합 나가고 제대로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. 어, 첫 경기부터 볼게요. 필라델피아 대 애틀란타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라델피아 선발 산체스, 그리고 애틀란타는 스미스 쇼버. 이게 매치업이 이제 어제는 그 누구야, 휠러 대 스미스 쇼버였는데 에이스 대결로 바뀌었어요. 이 차전에 휠러 대 이제 크리스 세일로, 어, 에이스 매치업으로 바뀌었고, 일 차전은 아마 산체스 대 스미스 쇼버 나옵니다. 어, 산체스 열 경기 동안 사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일칠 기록 중이고, 최근에 어느 정도 실점은 내주고 있지만 그래도, 음, 시즌 초 뭐 기복이 있던 모습에서는 최근에 저는 뭐 나쁘진 않아 보여요. 그리고 홈에서는, 특히 최근에 홈에서는 나름 안정적인, 어, 경기 내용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진도 뭐 잘 잡고 있고, 어, 그리고, 어, 애틀란타가 지금 타격 흐름이 썩 좋은 건 아니라 저는 내일 산체스 한 오 이닝에서, 오 이닝에서 육 이닝 내에 한 삼 실점 내로는 막아줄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. 어, 뭐 나쁘지 않아 보이고, 어, 그리고 애틀란타의 스미스 쇼버 여덟 경기 동안 삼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육칠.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얘가 괜찮아요. 나쁘지 않은데, 어, 홈에서는 일 점대로 굉장히 잘합니다. 하지만 원정에서는 지금 오 점 사팔 기록하면서 기복이 너무 심해요. 원정에서. 음, 더군다나 어, 필라 상대로는 뭐 예전에 한번 등판해서 이 점 이 이닝 삼 실점, 어, 이날 피홈런 세 개 있었는데 이거는 뭐 재작년 기록이고, 올 시즌도 원정에서 직전 원정, 워싱턴 원정에서도 삼 이닝 칠 실점 기록하면서 좀 무너졌죠. 아무래도 원정에서 특히 볼질도 좀 많아지고, 어, 실점도 꽤나 많은 만큼 저는 그래도 선발에서의 안정감은 산체스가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. 그리고 더블헤더 특성상, 어, 애틀란타가 초반에 좀 밀린다 싶으면 이거 불펜 무조건 아껴가고 일 차전 조금 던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필라승의 마인승 그리고 팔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토론토 대 애슬레틱스 한번 볼게요. 토론토 선발 베리오스 그리고 애슬레틱스 선발 이제 로페즈, 제이콥 로페즈 등판합니다. 토론토, 어, 오늘 결국 구 회였나요? 어, 투런 때리면서 겨우 이겼죠. 겨우 이기긴 했는데 역시나 텍사스나 토론토나 타격감이 제가, 어, 정말 좋지 않다고. 그래도 저는, 어, 텍사스가 일 점도 못 낼 줄은 몰랐거든요. 와, 걔네도 진짜 심각하더라고요. 어, 어쨌든 지금 토론토도, 어, 지금 빠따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. 오늘도 홈런 한 방으로 뭐 겨우 이긴 거고, 어, 최근에 영 좋지 못하죠. 그리고, 어, 내일은 이제 베리오스가 등판하는데 열한 경기 동안 아직 일 승밖에 없습니다. 일 승 이 패 방어율 사 점 이. 얘도 기복 엄청 심해요. 기복이 있는 날은 특징이 뭐냐면 볼질. 그러니까 볼질만 좀 안 하면은 나쁘진 않거든요. 이닝도 뭐 적당히 먹어주고 육 이닝까지는 충분히 먹어주고. 근데 얘가 볼질을 좀 한다, 볼넷이 좀 많다 그러면은 좀 다 대량 실점으로 이어지는 경기도 꽤나 많습니다. 일단 육 이닝까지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자원인데, 그래도 최근에는 나름 뭐 템파베이, 디트로이트 상대로 나름 안정적인, 어, 안정적으로 이닝 먹어주면서 뭐 이, 삼 실점 내외로 막아주고 있긴 한데 내일 또 까봐야 돼요. 어, 까봐야 되고 저는, 어, 어쨌든 좀 볼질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올 시즌 홈에서 방어율이 오 점대로 더 안 좋거든요, 원정보다. 그래서 좀, 어, 주사위형 느낌이 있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유형이죠. 다만 얘가 애슬레틱스 상대로는, 어, 기록이 꽤 괜찮아요. 어, 작년, 재작년 다 만날 때마다 상당히 잘 던졌다. 그래서 뭐 내일도 엄청 털릴 것 같지는 않고, 어, 다만, 어, 지금 타격감에 있어서는 저는 애슬레틱스가 조금 더 낫다고 보긴 하거든요. 어, 그리고, 어, 애슬레틱스 내일 선발 로페즈 다섯 경기 동안 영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오칠.
어, 얘도, 음, 최근에 뭐 필라델피아 상대로 선발로 홈에서 칠 이닝 일 실점, 이날 다른 경기들은 뭐 이닝을 워낙 적게 먹었지만 이날 칠 이닝까지 소화를 했죠. 그리고 이날 삼진 여덟 개 잡으면서, 어, 삼진 능력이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지금 토론토도 삼진을 좀 많이 당해요. 어, 그래서 지금 타격감도 너무 죽어있고 하다 보니까 얘가 물론 원정인 게 좀 불안하긴 합니다만 내일도 직전 필라전만큼만 던져준다면은, 어, 저는 꽤나, 어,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지금 토론토 빠따도 너무 안 좋다 보니까 토론토가 또 워-, 홈에서는 타격감이 터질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내일도 좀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최근에 보여준 타격감으로는 저는 토론토 정배 보기에는 지금 아, 리스크가 너무 크다. 음, 저는 차라리 로페즈의 이 삼진 능력 한번 믿고 토론토의 지금 이제 좀 꼬라박은 타격감을 믿고 저는 애슬레틱스 역배 한번 보고요. 프렘 보고, 어, 그리고 저는 언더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휴스턴 대 템파베이 한번 볼게요. 휴스턴 선발 구스토, 그리고 템파베이는 바즈 등판하죠. 일단 두 팀 다 최근 흐름은, 어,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고, 음, 휴스턴도 뭐, 어, 오늘 이겨줬고 지금 홈에서 사 연승 거두고 있고요. 그리고 템파베이도 미네소타 상대로 뭐 일, 일 패 하긴 했습니다만 결국 위닝 시리즈 가져오면서, 어, 최근에 승률 굉장히 좋죠. 그래서 두 팀 다 상승세인데 어쨌든 두 팀 다 지금 뭐 장타도 나름 잘 나와주고 있고 타격 흐름도 되게 괜찮거든요. 휴스턴은 지금 마운드도 상당히 괜찮고, 어, 그래서 내일 아무래도 선발 맞대결에서는 구스토 대 바즈? 저는 구스토는 얘네 이닝을 워낙 못 먹어줘가지고 딱히 믿음이 가진 않거든요. 음, 직전 경기도 뭐 피홈런 두 방 맞았고, 어, 지금 이 템파베이가 워낙 지금 도루도 많이 하고, 어, 그리고, 어, 장타도 지금 계속 나와주고 하고 있, 있다 보니까 내일 구스토는 분명히 좀 불안해요. 음, 불안해서 얘를 믿고 가기엔 좀 애매하고, 얘는 기본적으로 이닝 소화 대비 볼넷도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수치도 꽤나 높거든요. 저는 얘 불안하고요. 그리고 바즈도 좀 기복이 심해요. 음, 시즌 초 되게 잘하다가 최근에 뭐 무너지는 경기가 워낙에 많았죠. 직전 경기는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 잘 던지긴 했습니다만 토론토 타격감이 너무 죽어있을 때 만나기도 했고, 그리고 얘도 지금 다섯 경기 연속 피홈런, 어, 지금 다섯 경기 동안 피홈런만 일곱 개예요. 일곱 개. 그 정도로 얘도 피안타율이 너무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휴스턴도 어느 정도 장타가 나와주고 있죠. 홈런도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, 오늘도 나와줬고, 뭐 지난 경기, 지지난 경기 세 경기 연속 나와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뭐가 됐든 좀 다득점 경기가 될 것 같아요. 전 두 선발 다 털릴 확률도 꽤나 높다고 보거든요. 다만 어, 바즈는 그래도 조금, 음, 긁히면은 이닝 소화라도 되는데 구스토는 아, 저는 좀 불안합니다. 어, 구스토가 저는 오히려 조금 더 불안해가지고 저는 이거 템파 쪽 한번 볼게요. 템파가 최근에 빠따 흐름이 되게 괜찮아갖고 템파 역배 보고 프렘 보고 오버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승패보다는 오버, 오버 역배 받은 것 같은데 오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애틀 대 워싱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애틀 선발 핸콕 그리고 워싱턴은 고어 등판하죠. 지금 워싱턴이 와 빠따가 좋습니다. 얘네가. 얘네가 지금 오월달 내내 오월 뭐 초반 제외하면은 지금 중반 지나고부터 지금 타격 흐름이 어, 나쁘지 않거든요. 어, 물론 직전 두 경기도 뭐 득점이 좀 많이 안 나오긴 했지만 오늘 경기 또 제대로 터졌고, 어, 또 우드, 어, 우드가 또 홈런 쳐줬고, 음, 괜찮더라고요. 타격 흐름이. 어, 워싱턴 나쁘지 않아 보이고 내일 또 시애틀 선발이 핸콕이에요. 핸콕 올 시즌 여덟 경기 동안 이 승 이 패 방어율 오 점 구오. 아, 안 좋습니다. 물론 긁히는 경기, 좀 이닝 잘 먹어주는 경기는, 어, 나쁘지 않게 던지거든요. 근데 무너질 때 좀 한없이 무너지다 보니까 이거 내일도 지금 워싱턴 타격 흐름에 당하면은 꽤나 충분히 불안 요소가 있다. 그리고 얘도 제구가 갑자기 흔들리는 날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불안하고 애초에 작년, 재작년에 다 사 점대 기록하던 투수입니다. 그래서 저는 내일 핸콕도 좀 불안하고요. 고어가 이게 얘가 홈이었으면, 음, 상당히 좋게 보는데 열한 경기 동안 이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사칠, 홈에선 이 점대, 원정에선 사 점대, 홈 원정바를, 홈바를 되게 많이 받는 투수거든요. 그래서 홈이었으면 그냥 워싱턴 무조건 봤을 것 같은데, 음, 원정 경기라는 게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. 그래도 최근 원정 경기, 뭐 볼티 원정 제외하면은 뭐 콜로라도, 필라, 신시내티 원정에서는, 어, 생각보다 괜찮게 던졌거든요. 그리고 지금 시애틀도 뭐 타격 흐름이, 음, 그렇게 뭐 썩 좋은 건 아니라, 어, 물론, 어, 엊그제 뭐 구 점을 내긴 했지만 그 경기 제외하면은 최근 타격 흐름이 썩 좋은 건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래도, 그래도 고어는 기본적으로 이닝도 많이 먹어주고 이 선발에서의 기대감은 고어 쪽이, 어, 안정감은 그래도 고어 쪽이 조금 더 낫다고 봐요. 하지만 고어도 원정 경기는 매번 불안합니다. 행콕은 애초에 얘는 좀 불안하고, 그래서 이 경기도 칠 점 오를 줬다? 지금 돌아가면서 빠따 터지고 있잖아요. 시애틀이 뭐 구 점 냈다, 워싱턴이 구 점 냈다. 전 내일도 이 두 선발 다 어느 정도 실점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고, 칠 점 오라면 이 경기는 오버 노려봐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워싱턴 쪽 한번 볼게요. 워싱턴 쪽. 어, 이거 행콕 믿고 가기에는 좀 빡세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워싱턴 역배 프렌의 오버. 이 경기도 오버 접근이 조금 괜찮아 보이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. 어, 뭐 네 경기밖에 없어서 짧게 봐드렸는데 저는 내일 필라를 제외하면은 나머지 좀 싸그리 역배 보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오늘 지금 일본 야구도 진행 중인데 오늘 일 야, 어, 올역배입니다. 올역배. 일 야 올역배고, 어, 이 엠엘비도 간혹 이렇게 세 경기, 네 경기 있는 날은, 어, 얘네도 꽤나 그 역배 굉장히 많이 뜨곤 하거든요. 그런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저는, 어, 어쨌든 역배 세 경기 보니까 한번 뭐 마음 맞으시다면 가보시고, 솔직히 내일 매치업들 어렵습니다. 어, 어렵다 보니까 뭐 한 템포 쉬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굳이 저희가 뭐 매일매일, 어, 매일매일 갈 필요는 없으니까 어, 좀 어렵고 경기가 적은 날은 좀 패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마음 맞으시는 거 한번 골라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음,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